진짜 안 눌린다 이제 이거.
수능 다 했어요.
써야겠다.
안 되더라고요. 뭐야 이거.
까비. 좋다 민지야. 해봐 해봐. 오호.
어. 어. 샷. 여기.
가자 가자. <laughs> 야, 너 오펜스 보려도 할 말 없었어. <laughs> 야, 얼굴을 때리려고 하면 어떡해. <laughs>
야,
나이스 리바. 좋다. 오. 오.
태수형 파울.
패스 약하다. <laughs> 까비. 까비 단계 까비. 거기 잘했어?
어, 예.
이겼어? 찢었어?
어, 그죠, 그죠. 그죠.
아니 많이 찢었어? 아니면 약하게 찢었어?
조금 찢기다가, 이렇게 봉합해가지고.
<laughs> 아, 그래 역전했어?
샷.
형 근데 누구 펀 불러줘야 돼요?
아니 상관없어. 애매하면 불지 마.
좋다. 누구 파울인지 불러주는 거 너무 좋다.
안기현 파울.
응. 그러니까 반박을 못 하잖아.
최민재 3초! 안 나갔어요.
심판 좋은데?
진짜 3초예요, 근데.
심판 좋은데?
오!
그렇죠.
<laughs> 황인수.
복귀 득점.
나이스 인수 나이스!
복귀 득점이에요?
어, 복귀 득점이야, 복귀 득점이야.
<laughs> 오, 뭐야.
까비.
가자, 가자, 가자. 밀자, 밀자, 밀자. 2대2 밀자. 다시.
오. 어. 너무 대충 패스했어. 소중하게 패스해, 단기야. <laughs>
기라도 모아야 돼? 오, 뭐야.
너무 무섭겠어.
까비.
나이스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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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까비, 동수 까비. 동수야, 자신감 좋다? <laughs> 개멋있노. 이게 너무 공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. 오, 대단인데?
오, 단기 형 죽이는데?
여기서 돌파 좋더라고.
3점. 규진이 형 3점 한 20개 쏜 것 같은데.
그 정도는 안 쐈어.
그래요?
어.
10개 쏘지 않았어요?
아, 그 정도 한 5개 쐈어. 5개도 안 쐈어. 한 4개 쐈나 보다.
아, 방금 쿼터 말고요.
총? 총 5개도 안 쐈어.
그래요?
소리 플레이 플레이. 5개 정도밖에 안 쐈어. 그럴만한 데서 쐈지 뭐.
어휴, 미끄럽다, 미끄럽다. 근데?
오.
자.
새 신발 잘 샀어.
오. <laughs> 저 새끼 농구하다가 왜 그 얘기를 하는 거야? <laughs>
와. 까비.
오.
자.
잘하는데?
하나 더. 까비.
도현아, 나가면 볼데드 해줘. 나가면 볼데드 해달라고. 아까 저기서. 시그널 정도는 줘야지.
까비 까비.
그런 거 좋아. <laughs> 도현아, 말을 존나 잘 듣는다. <laughs> 말을 되게 잘 듣는다, 야.
잘 들어야죠.
<laughs>
말 안 듣는 사람 필요 없잖아요.
오씨, 어떻게 알았어? 그거까지 완벽해.
말 잘 듣는 타입인데.
오.
원슛!
여자친구 말도 잘 들어?
여자친구 없어요, 형.
그러니까 있을 때.
안 듣죠.
<laughs>
여자친구를 잘 듣게 만들죠, 제가. 멍이에요, 형. 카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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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카운트. 저스트 카운트.
1번!
까비. 오, 보여주나? 보여주나?
살짝 쫄았다.
됐어.
오!
까비.
방향 쐈어야지. <laughs> 살짝 높았어? <laughs> 아니, 높긴 해. 나였어도 못 쐈어. 나였어도 못 쏘긴 했어, 그거. <laughs> 아까 나 떡블락 당해가지고 못 쐈네.
아, 이미 블락 당했어요.
아까 떡블락 한번 당해가지고.
<laughs>
뒤에서 당했어, 뒤에서.
오. 보여줘. 다시. 오, 한 번 더?
동수 또 들어갈 것 같은데?
아유, 까비.
그래. 동수야, 오자마자 밀면 안 되지. 오호. 흘릴게, 그냥. 귀찮으니까.